안녕하세요. 김병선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긴장 속에서도 추석 연휴는 시작되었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님들께서는 특히나 훨씬 더 안전하고 풍족한 한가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도란도란 상속 증여 이야기 나누시라고 하루에 영상 하나씩 업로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어, 며느리와 사위의 증여공제가 아들, 딸과 같을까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쉬운 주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 어, 이 부모님이 계시고 아들이죠. 며느리입니다. 이 부모님이 이 자녀들한테 일억을 내려주고 싶은데 우리가 증여공제가 오천만 원까지만 되니까 어 그러면 딸도 내 아, 며느리도 내 딸 같은 자식이니까 오천, 오천 내려주면 둘 다 비과세 되겠지, 증여세가 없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상이 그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위도 마찬가지죠. 어, 아들 같은 사위니까 자식처럼 오천만 원씩 비과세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네요. 그렇죠? 우리가 어, 상증세법 제오십삼 조에 기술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십 년 이내에 어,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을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표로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면 배우자로부터 받았을 때는 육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고요. 직계 존속으로부터 받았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 세금이 없는데 받은 내 입장에서 내가 미성년일 경우에는 이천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어, 직계 비속, 자녀에게 어, 증여를 받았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가 공제가 되고요. 기타 친족, 정확히는 육촌 이내 혈족 또는 사촌 이내 인척입니다. 인척이라고 함은 배우자의 친척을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그렇게는 천만 원. 여기에 이 마지막 여기에 며느리와 사위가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한 두 가지 경우는 잘못된 거겠죠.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공제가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오천만 원까지 안 되겠죠. 그러면 천만 원까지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일억을 내려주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여기 밑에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손주한테 주는 겁니다. 처음에 아들한테 오천만 원, 며느리에게 천만 원, 그럼 세금이 없죠. 총 육천을 내려줬고 자녀가 마-, 손주가 만약에 손자녀가 어, 미성년일 경우에는 이천씩 세금 없이 내려줄 수 있어요. 그러면 총 일억 원을 세금 없이 내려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성년일 경우에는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요. 여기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겁니다. 상증세법 오십칠 조에 기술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세대를 생략해서 증여를 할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를 어, 산출된 세액에서 할증을 더 해버립니다.
그쵸? 만약에 자, 그 이렇게 손자녀가 미성년이고 그리고 그 액수가 이십억 원, 이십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를 할증하는데 제가 이 경우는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삼십 퍼센트만 할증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비과세 증여를 어차피 하는 거기 때문에 할증과는 전혀 상관없이 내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며느리 사위가 증여를 받을 때 무조건적으로 불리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증여세, 절세 일곱 가지 케이스를 컨텐츠로 다룬 내용에, 어, 보면 절세 포인트에서 짚어드렸던 부분인데, 어, 이렇게 딸한테 십이억을 내려주는 게 아니라 장인어른이 육억, 장모님이 육억 이렇게 사위한테 또는 며느리한테 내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어, 만약에 방금 케이스에서 딸한테 바로 십이억을 줬을 때 아빠가 육억, 엄마가 육억을 줬지만 부모님은 한 사람 동일인으로 본다고 했죠. 그래서 십이억 원이 증여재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증여재산 공제는 직계 존속이기 때문에 오천만 원 공제가 되고요. 과표 구간 우리 어, 사십 퍼센트 구간이죠. 십억이 넘어갔기 때문에 누진공제 일억 육천 빼주면 삼억 원의 증여세가 나오는 거예요. 산출세액이. 근데 만약에 장인어, 이, 이 부모님이 딸한테 안 주고 사위한테 줬어요. 이렇게 육억, 육억씩 며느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어, 기타 친족이기 때문에 천만 원만 공제되고 처음에 받았을 때 오억 구천 원이, 오억 구천만 원이 과표 구간에 들어와서 삼십 퍼센트죠. 육천만 원 누진공제 빼주면 일억 천칠백만 원의 세금이 나오고 장모님이 육억 줄 때 공제를 써버렸기 때문에 직계존속 공, 아, 기타 친족 공제를 써버렸기 때문에 육억 원이 그대로 과표 구간에 들어와서 삼십 퍼센트 세율 적용되고요. 육천만 원 빼주면 일억 이천, 합계 내는 세액이 이억 삼천칠백이 되네요. 어, 그러면 딸한테 줘서 공제를 많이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세금을 훨씬 더 내고 사위나 며느리가 받았는데 더 절세할 수 있는 일이 생겼네요. 그쵸? 이렇게 육억, 육억 이렇게 십이억을 받고 나서 배우자한테 육억 비과세 증여해주면 되잖아요. 물론 이렇게 사위나 며느리한테 내려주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 근데 관계가 정말 신뢰가 잘 형성되어 있을 때에는 이런 절세 포인트도 짚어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며느리나 사위가 비과세 공제되는 액수는 적지만 어, 장인어른 장모님 그리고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각각의 우리 부모님처럼 한 명으로 보고 동일인으로 보고 이걸 합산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계산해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절세 포인트로 짚을 수가 있을 겁니다. 저 오늘은 며느리 사위에 대한 증여재산 공제 한번 알아봤습니다. 김병선이었고요. 어, 추석 귀경길, 귀경이 아니죠. 귀향길 운전 조심하고 즐거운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